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아멘. 어, 우리는 오늘을 이제 제일 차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어, 내놓은 최종 결정된 내용들, 그리고 이 결정된 내용들이 교회에게 왜 전해지게 되었으며 이것을 결의한 의미가 무엇인가라는 걸 우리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질문 중에 하나가 옳아 보이는 질문이에요. 그 질문한 내용이 맞는 것 같을 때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마귀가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할 때에 갑자기 이제 공간을 쭉 이동해서 성전 꼭대기에 예수님을 세웁니다. 그리고 예수님 보러 뛰어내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려라. 말씀에도 나왔듯이 천사가 너를 지켜줄 거라고 하지 않았느냐라는 질문을 해요. 이렇게 마치 옳아 보이는 질문이 때로는 가장 위험한 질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공회가 겪었던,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질문했던 내용들이 바로 이러한 내용들이었던 거예요. 어, 이 문제가 발단이 되었던 안디옥 교회에는 날마다 새로운 사람들이 늘어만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좀 자세하게 알려줘야만 했어요. 그리고 이 일을 누구보다도 구약 성경을 알고 메시아의 존재를 알았던 유대인들이 많은 부분을 담당해서 교회의 새신자들을 가르쳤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들 중 예수를 믿고 교회에 들어온 새 신자들에게 완전한 구원을 얻고 싶다면, 완전한 구원이에요. 얻고 싶다면 율법에 따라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는 내용을 가르쳤어요.
여러분, 할례를 받는다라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상징적인 내용과 같습니다. 이들에게 할례라는 건 그냥 단순히 오늘날 남자들이 포경수술을 한다 그런 의미인 것이 아니라 유대인 공동체원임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 이스라엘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겠습니다 라고 내가 고백하고 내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주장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할례였어요. 여러분, 이건 무조건이었습니다. 할례를 안 받으면 아무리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고 어떠한 신앙 고백을 하고 헌금을 해도 유대인이 될 수가 없었던 거예요. 할례가 내 몸에 흔적을 내서 내, 나로 하여금 유대인의 소속감을 주었던 상징이었다면, 여러분, 교회의 소속감을 주는 상징은 이제 무엇이어야 할까요? 유대인들은 할례로 본인들이 유대인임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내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라는 그 소속감을 줄 수 있는 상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내 몸에 어떤 흔적을 내서 소속감을 표시해야 하는 것이 필요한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질문의 시작이 공의회의 출발이었습니다. 여러분, 건달들이 문신을 하는 이유가 뭐죠? 음? 건달들이 문신을 하면 이 문신이 아름다워서 문신을 하는 건가요? 저는 잉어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제 등에는 잉어를 그리겠습니다. 저는 사자를 사랑합니다. 제 등에 사자를 그리겠습니다. 문신이 여러분 아름다워서 건달이 그리는 게 아니죠. 소속감 때문입니다. 소속감. 건달이라면, 우리 조직이라면 어떠한 문신을 함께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일본 야쿠자에서부터 시작된 이 문화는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보편적으로 이미 되어진 것이고, 어, 아르헨티나나 브라질에 있는 축구 선수들이 문신을 하는 이유도 이 소속감의 의미가 굉장히 강하대요. 그 소속감이라는 것은 내 안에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사람은 본질적에 어디에 소속되고 싶어해요. 아, 내가 저 안에 소속되어 있지. 그러니 문신을 하면 그 소속된 곳이 나를 지켜줄 거야 라는 평안입니다. 그 문신을 통해 내가 더 강할 수 있고 그렇게 평안을 얻기 위해 내 몸에 흔적을 만드는 것입니다. 할례도 여러분 몸의 흔적이고요. 문신도 몸의 흔적이라면 교회는 어떤 흔적을 몸에 가져야 하는 것이냐라는 겁니다.
결과론적으로는 교회는 육체의 흔적을 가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흔적을 남기는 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교회가 남겨야 하는 흔적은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라는 건요, 몸의 흔적으로 남지가 않아요. 이 십자가는 내 마음에 생긴 할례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게요, 내 마음의 십자가의 할례를 받았는데 겉으로 흔적이 분명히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내 몸에 하는 게 아니라 마음에 하려고 애쓰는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는 우리 몸에 흔적을 남기는 것이 그것이 할례더라도 그 흔적을 남기는 것이 더 이상 중요한 것이 아닌 것을 주장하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에요. 이 정통으로 따졌을 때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요. 엄청나게 그 뿌리가 견고한 왕족 집안 사람입니다. 여러분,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죠? 레위인이에요. 제사장 가문 사람입니다. 이들이 이야기하는 게 할례는 더 이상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율법에 얽매이지 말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눈에 보이는 행위들이라는 것은 나를 증명하려고 애쓰는 태도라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이는 스스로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교회에 참석도 하지 않고 내 스스로의 하나님을 마음으로 믿으면 된다고 하면서도 살아갑니다. 나는 내 마음대로 해도 꺼리지 않는 믿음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며 신앙생활을 해요. 여러분, 그런 건 믿음이 아닙니다. 그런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런 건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다른 이들을 배려하는 것에 있습니다. 다른 이를 배려하지 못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해요. 할례라는 게 그런 것과 같은 것이다라는 겁니다. 오늘날은 할례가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이걸 치환해서 이야기하는데 믿음이 무엇인지를 너무나 모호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자기 생각과 자기 판단을 믿음으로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는 건 구약의 전통을 계승한다는 상징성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안디옥 교회의 할례를 주장했던 이들은 할례를 주셨던 올바른 의미를 가르치기보다는 전통처럼 했던 일들을 그냥 이어갔던 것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할례를 받지 않으면 이스라엘에게서 끊어진다, 아, 아브라함아, 네의 자손에게서 이제 끊어진다 라고 명령하셨던 이유 때문에 이들은 할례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끊어버릴 거야, 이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할례를 통해서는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만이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려는 거였어요. 다시 한번요. 할례는요, 네가 할례를 받으면 너 구원받는 거야 라는 게 아니라 구원은 내가 이루어가는 거야 라는 걸 너는 할례를 볼 때마다 기억해야 돼 라는 것입니다. 할례가 왜 생겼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았어요. 지금 자기 나이가 이제 일흔다섯입니다. 아내는 예순다섯이에요. 예순다섯, 일흔다섯인 노부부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의 자손을 주시겠다라고 하셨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이걸 믿었습니다. 믿었어요. 근데 시간이 계속 지나서 이제 나는 팔십 대가 되어가고 있는데 아들이 태어나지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질 건데, 아, 내가 뭔가 착각했겠구나 라고 생각해서요. 아, 이제 이른이 넘은 내 아내는 아닌 것 같고 다른 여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시려고 했던 거구나 라는 인간적인 판단 때문에 생긴 규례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명하십니다. 너 왜 나의 약속을 믿지 못해? 나는 사라를 통해서 분명히 너에게 언약의 자손을 줄 거야. 너는 이제부터 그 할례의 흔적을 볼 때마다 무슨 생각을 해야 돼? 하나님을 믿어야겠구나. 내 판단을 믿으면 안 되겠구나 라는 걸 생각해. 이게 여러분 할례예요. 그런데 안디옥에 있었던 이 할례를 가르쳤던 사람들이 아브라함이 했던 실수와 동일한 행위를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울과 바나바가 지적했던 거예요. 아무리 거룩한 행위와 같아 보이는 것을 한다고 해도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것이고, 구원은 우리의 태도나 결정에 의해 되어지는 것이 아닌 전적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교회에 가르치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약속하셨어요. 그럼 믿으면 돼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잖아요. 내 행위와 내 성품과 나를 볼 때 불안해요. 나 같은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나? 그러면 사람은 의식적으로 자꾸만 무언가 하려고 해요. 무언가를 해서 내 믿음을, 구원을 증명해내고 싶어 해요.
교회 안에서 그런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 나는 금식 기도를 한 사십 일 해봐야지. 아, 그럼 난 이렇게 예배를 드려봐야지. 저렇게 해봐야지. 자꾸만 내 안에 구원에 대한 믿음이 희미해져 갈 때에 아브라함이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으려고 했던 것처럼 교회 안에 성도들이 내 행위로 내 구원을 증명하려고 해요. 그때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뭐예요? 십자가예요. 구원은 내가 이루는 게 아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께서 이루어 가시는 것이다. 이걸 믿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십자가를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나를 위해 할례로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셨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 문제를 좋은 게 좋은 거지 라고 넘어갔다라고 이야기했을 땐 복음의 본질이 훼손될 걱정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구원을 주시는 분도 없고요. 어떤 행위도 구원에 이르는 행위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할례를 비롯한 율법에 관한 문제가 다른 지역에서도 이제 발생되기 전에 예루살렘에 가서 이 문제를 함께 모여 진지하게 논의할 필요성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예루살렘에서 권위자들이 모이고 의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역시 치열한 토론이 이어졌어요. 그리고 베드로가 과거 고넬료라는 사람을 만났던 경험과 성령의 감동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십오 장 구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십오 장 구 절입니다. 성경책. <coughs> 시작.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우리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그들과 우리 사이에 차별을 두지 아니하셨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믿었다. 그러면 그걸로 충분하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그 이후에 베드로가 더 강하게 주장합니다. 십오 장 십 절이에요. 함께 읽을게요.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아멘. 이 말은 무엇이냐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도, 우리 조상도 율법을 제대로 지켰습니까? 우리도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구약 성경에 보면 늘 하나님께 꾸중 들었던 게 우리와 우리의 조상들이었습니다. 우리도 율법 제대로 못 지키면서 왜 이제 예수를 믿어 들어오겠다라는 제자들에게, 왜 그 사람들에게 엄청나게 어려운 일을 맡기려 하십니까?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는 분명히 선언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주 예수 은혜로 인함입니다. 이게 십일 절이에요.
베드로 또한 구원은 주 예수님의 은혜로 얻게 된 것임을 선언합니다. 뒤를 이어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도 선지자 아모스 말씀을 인용하여 이방인의 구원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균형 잡힌 결론을 내리는데요. 첫째로 편지를 보내서 이야기할 때에 어떤 교회든지 할례를 요구하지 말 것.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네 가지의 최소한의 규칙을 세웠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우상 숭배하지 않는 것, 목매어 죽이, 아니, 음행을 하지 않는 것, 목매어 죽이지 않는 것과 피째 먹지 않는 것에 관한 내용들로 결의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럼 왜 하필이면 이 네 가지냐라는 거예요. 우상숭배, 음행, 목매어 죽인 것, 그리고 피에 관한 것. 이게 뭐냐면 이 네 가지는 여러분 레위기 십칠 장과 십팔 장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요, 이스라엘 그리고 그 안에 거류하는 모든 이방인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했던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그 글이 뭐예요? 레위기 십칠 장, 십팔 장의 내용을 이야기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 중에 가장 최소한의 내용이 바로 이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전통을 잘 받아 이 내용을 새로운 신자들에게만 가르치자라고 했던 것이죠. 예루살렘 공의회에서는 성경의 절대적 권위, 구약 성경, 모세의 율법에 관한 절대적 권위를 따르자라 한 것인데, 당시 성경은 여러분 구약 성경밖엔 없었습니다. 그들은 율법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에 율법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그 권위를 존중하지만, 이것은 구원에 이르게 되는 조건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교회 안에서 혹은 사회에서 예수 믿는 자로서 최소한으로 어떤 생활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규범이자 권면이었던 것이에요. 예루살렘 공의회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교회는 전통을 존중하지만 전통 위에 복음을 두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사람을 통제하기보다는 성령의 역사에 순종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의 교회 또한 이 말씀을 잘 새겨야 해요. 많은 교회들이 여러분 자꾸 무거운 율법의 짐을 더해서 교회에서 왜 해야 하는지 모르는 전통적 일들만 계속 많이 늘리고 있습니다.
분명히 나는 자유하고 싶어서 복음을 들으면 자유했고 말씀을 읽었을 때 자유했고 찬양을 불렀을 때 그 자유함을 누리고 싶어 교회에 왔는데 이상하게 교회 안에서는 자꾸만 나를 율법의 짐을 덧대는 것 같아 보이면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사역을 방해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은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의 마음이 가벼워져야 합니다. 내가 내 안에 있는 이 율법의 짐을 내려놓고 십자가의 그 멍에를 지고 그 길을 걷는 더 가벼운 걸음을 걸어야 하는 것이에요. 교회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 계속 무언가를 시키는 것이나 무언가를 해야 한다라는 곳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주신 구원의 평안을 전하며 누리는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자유로움의 종교예요. 누군가 강요해서 얻은 복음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얻은 자유로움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유를 가진 자들이 했던 첫 번째 회의에서의 한 결정은 기존의 전통을 중시하지만 그 전통이 본질을 이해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라는 것과 교회는 새로운 자들의 무거운 짐을 지어주는 곳이 아니라 그들을 자유롭게 해주며 그들을 이해하고 배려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신앙의 연수가 오래된다고 해서 꼭 배려만 해주는 건 아니에요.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며 예수 그리스도라는 완벽하고 완전한 전통을 함께 세워가는 곳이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를 갓 알기 시작한 초신자들을 배려했던 교회 지도자들의 이러한 마음, 그들을 배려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여서 회의를 했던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달라고 구했던 솔로몬의 마음과 같은 거예요. 즉, 하나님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지혜의 마음을 갖는 자들은 연약한 자들을 향한 듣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예루살렘 공의회는 우리에게 다시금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언제나 복음을 가볍게 만들면 안 되고 가장 연약한 사람들의 마음의 짐을 가볍게 하여 그들에게 사랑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매진해야 하는 것. 교회가 만든 전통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사랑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하며 우리 교회가 그런 일에 있어서 매진해 나아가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전통주의에 사로잡혀 마치 무언가를 지키는 것이 우리의 뼈대를 지키는 것이고 마치 그것이 우리의 본질을 지킨 것인 마냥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지켜야 하는 것은 오직 십자가이고 내가 내 마음 안에 해야 되는 할례는 오직 십자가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지키기 위해서 내 마음의 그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오늘도 배려하고 사랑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뼈대만 있고 경건의 모양만 있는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경건의 온전한 흔적을 가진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서로가 서로를 더욱더 배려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과 같이 우리가 서로를 더욱더 사랑해, 사랑해가는 그런 귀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그 사랑이라는 아름다운 전통을 남기며 아름다운 전통을 날마다 계승해 나아가는 우리 평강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